쇠타를 받아주겠나?
막판에 그냥 딸깍 하니까 게임
미카상 또 보네.
아, 걔 이름 뭐였지? 제노스였나?
가장 잘함? 이게 중요함. 바로 one way로 까버려 나.
원웨이 돼?
되죠? 이게 아닌 것 같은데?
사운드 사운드.
집중한다. 약화 개시. 다음.
엘보 들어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52.
저건 내 거야. 아무도 건들지 마.
먼저 먹은 사람 인자 이거 진짜.
내 거야.
아, 이 푸시들 왜 A로 안 와?
축하는 나중에 하자고. 아직 안 끝났어.
마샬. 바로 갔다. 대가리를 뚫어주지.
아씨. 연막 안 사고 밴달 사야겠다 나. <laughs>
모조리 처치.
미친놈인가?
알바노. 쪽에서 나왔다 걔.
목표 탐색. 진압 완료. 궁극기 준비 완료.
내 밴달이.
불안정화 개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지 처치 완료.
미친 컨트롤. 씨.
야미.
누가 감히 내 화력을 따라잡아? 나만 믿으라니까.
와, 진짜 피만 깔려고 딱 Q 누르자마자 세이지가 내 눈앞으로 왔어.
진짜 그 기분 알아?
아, 수강 편식하면 안 되지.
씨발.
임무 시작.
진짜 억울하다. 깔아버려 그냥. 그래가지고
욕탕도 있다. 욕탕 사운드.
목표 위치는 1대1로 겨루자.
넌 누구니?
욕탕에서 나왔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 씨발.
아 씨발. 둘이나 밀고 왔네? 왜 갑자기 하나씩 다 죽어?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아낄 필요 없어.
우리 아이소 집.
놈들도 쏟아부을 테니까.
재장전 중. 근데 그거 알아?
뭐?
나 헤드라인 잡아놓고 기다리고 있었어. 걔 나오는 거. 그래서 핑에 눈이 멀었거든?
어, 어, 어.
그냥 소리만 듣고 그냥 헤드 따버림. 야무졌다.
이게 팀워크지. 내가 땄으면 제일 좋았을 텐데.
사냥 시작이다.
아 씨발. 아 연막 때문에 안 보여가지고.
어?
아, 얘 오퍼였구나. 얘가 오퍼네.
아 아니야, 오퍼 또 있어. 레이스도 오퍼야.
집중한다. 적 약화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직 멀었어.
하나 더, 하나 더.
씨발.
아, 이거
장전이요.
구슬 먹는 게 살짝 아쉬웠다.
아, 갈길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까 그거 탔는데? 텔포 탔는데. 아, 우리 없구나, 아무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칼빵 당했슈?
클럿.
우와, 졌네?
너가 미안할 게 아니다.
공수 교대.
내 도시가 날 필요로 하고 있으니
태양의 신이 아니라 그냥 병신 니칸데?
와 뭐야, 초딩 정모야?
바로 간다. 여기 연막 없어.
제대로 압박하면 무너질 거야.
재장전 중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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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들어간 사람 약화?
약화 개시.
재장전 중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적 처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또 일로 와 씨.
스파이크 확보.
아 Ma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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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in.
Ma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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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in.
B의 적발견.
돌아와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이봐, 개인적인 감정은 없었다고.
재장전 중.
준비됐어.
아.
아.
공격팀 승리.
진짜 개빡치네.
재장전 중.
아, 싸다만 느낌 개빡치네 그냥.
18. 내일 놀 사람.
내일 금요일인.